안녕하세요. 스텔라 선생님입니다. 봉은중학교 이 학년 본문과 그리고 문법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따가 선생님하고 잘 공부했는지 한번 체크해 봐요. 자, uh, let's look at lesson three. The title is Germs, the War Inside. 아, 이제 본문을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요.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어색하게 변경을 시키셔서 어떻게 어법적으로 이상하게 변경을 시키셔서 그 부분에서 문제를 낼지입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들 잘 봐야 되고요. 어, hands off 하고 watch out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잖아요. 어, watch out 같은 경우 이거 명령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개의 손이니까 hands 하고 그리고 떼라 hands off 이렇게 시작했네요. Watch out 요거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요. 조심해 라는 뜻이에요. 어, watch out 아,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this is my spot 하게 되면은 여기는 내 자리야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지시대명사 this가 쓰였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세균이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germs라고 되어 있습니다. Germs are everywhere. 모든 곳에 있다. 여기서 만약에 at everywhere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everywhere 자체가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 앞에 전치사가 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 but it is important to see them with your eyes 이랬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뭐예요? 이거 가주어예요. 그쵸? 가주어가 왜 나와요? 왜냐면은 뒤에 있는 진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이에요. 자, 이 부분에 진주어를 표시해라. 그러면 to see them with your ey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이거 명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집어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당신의 눈으로 그것들을 보는 것은 집어넣었죠. 불가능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개니까 them이겠죠. 그들이에요. 사람만 them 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물도 them 쓰는 거예요. With your eyes. 눈 두 개죠. 그러니까 eyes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there is, there are 라는 거, 이거 유도 부사라고 하죠. There 유도 부사, 그리고 are가 동사고 two major kinds 이게 주어예요. 여러분, 유도부사 나오면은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뒤에 있는 주어에 맞춰서 앞에 있는 동사를 수일치를 잘 시켜 주셔야 돼요. There is가 아니라 there are겠죠. 두 개니까요. There are two major kinds of germs. 두 개의 종류가 있다. Bacteria. 여러분, 박테리아의 단수 형태 알고 있어요? Bacterium.
이게 단수예요. 그쵸? 특이하죠? 그리고 복수가 되면은 bacteria가 되는 거예요. 그쵸? Bacteria and viruses. 이제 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박테리아하고 viruses 가 있다. 뭔가 이제 나열할 때 이렇게 점점하고 콜론을 씁니다. 요거 콜론이에요, 여러분. 예, 이거 진짜 고등학교에서는 이렇게 유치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중학교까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미콜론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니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 콜론 이렇게 나오는 거 기억해 주시고 bacteria, s가 없다고 해서 단수 아닙니다. 이거 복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are가 돼야 돼요. Are very small creatures. 아, 그리고 이제 are는 비동사는 equal 표시하고 똑같기 때문에 앞에가 복수면은 뒤에도 복수가 나야 돼요. Are very small creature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어떤 것은 좋다 이거예요. Some are good 이랬어요. 어, 근데 여기서 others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the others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애초에 범위가 정해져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상에는 백만 개의 균이 있다. 그리고 딱 절반은 어, 박테리아고 그리고 나머지 모두 다가 어, 그럼 나머지 모두 다가 이 나머지 이제 나쁜 것들이다. 이렇게 하면은 모두 다일 때는 the를 쓰면 돼요. 하지만 지금 애초에 범위를 정해 놓지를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the others라고 쓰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others라고 쓰셔야 돼요. Some 어쩌고저쩌고 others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Some are good. They can help you digest the food. 여기서 일단 보시면은 여기서 중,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왔어요. 뭐냐면은 bacteria니까 복수니까 they로 받는 거 맞죠? 그리고 또 선생님이 정말 이제 어, 필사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 help 준사역 동사잖아요. 네, 준사역 동사의 보어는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형태 뭐 나올 수 있어요? 원형도 나올 수 있고요. 이거 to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거 to로 바꾼다고 해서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이것도 맞는 거예요. They can help you to digest the food that you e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 어떻게 또 바꾸실 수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that you eat 이거 있죠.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로서 food 지금 수식해 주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SV 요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목적격 관계대명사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생략할 수 있어요. 그쵸? 얘 목적격 관계대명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뒤에 V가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SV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they can help you digest the food you eat 요렇게 쌤이 변경을 시키신다고 하더라도 잘 캐치 하셔야 돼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음 문장으로 이렇게 가셔가지고 다른 것들은 이랬어요. 그러면 others가 주어고요. 이 문장엔 동사가 두 개인 거예요. Are bad. 이게 브이원이죠. And can make 이게 브이투예요. 어떻게 동사가 두 개가 나오나요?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주어가 하나라도 이렇게 중간에 동사끼리 이어주는 접속가, 접속사가 있으면 others are bad and can make you sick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Make라는 오형식 동사 나오죠. 그러면은 어, 동사 나오고 그리고 목적어 나오고 그럼 요거 뭐예요, 여러분? 오씨죠. 목적격 보어죠. 그래서 얘를 지금 보충 설명해준다. Make you sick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make 오형식인데 그 뒤에 뭐 명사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동사, 아, 사역동사일 때 동사도 나올 수 있고 이거 지금 이렇게 형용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Can make you sick. 네, 어, 이거는 뭐 유치하니까 모르, 아, 다 아시겠지만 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죠. 뭐 making이나 아니면은 뭐 makes 이런 식으로 잘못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이런 거 당연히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viruses are germs 이랬어요. 바이러스들은 이렇게 해서 S 나오고 있죠. 이거는 세균들입니다. They can only live inside the cells of other living bodies 이랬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관계대명사절이죠. 무슨 관계대명사절이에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여기 관계대명사 뒤에 can only는 부사니까 그냥 뺄게요. 어, 문장의 형식에서 can live 하고 이렇게 동사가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동사가 뒤에 나오면 요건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요거 생략 가능해요? 아니요, 생략 가능하지 않아요. 생략 못합니다, 여러분. Viruses are germs that can only live inside the cells of other living bodies 이랬어요. 그래서 다른 이제 몸체들, 이게 다 지금 복수 나오는 거 기억하세요. 복수, 복수. 다른 몸체들의 세포 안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생하는 거죠. 그러한 세균들입니다. 이랬어요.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셔가지고 they cause diseases such as the flu 이랬어요. 그것들은 일으킵니다. 여러 질병들을 일으키는데 such as the flu. 아, 이제 the flu, 요 독감이죠, 여러분. 독감과 같은 질병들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cause가 명사도 되지만 여러분 동사도 돼요. 수일치 잘 해야 되겠죠. 복수 주어니까 복수 동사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여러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세균이 말하는 거예요. I mean, 어, 들어왔다. Time to attack. 아, 공격할 때야. 이랬어요. 이거 to부정사의 뭐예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뭐뭐 할 하고 리을로 해석되죠. 그러면은 공격할 시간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라는 거 기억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성공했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셔가지고 다음에 이제 enter 나오잖아요. 근데 enter를 많이 이제 실수하시니까 쌤들도 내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내실 수 있냐면 이런 걸 조금 추가하시겠죠. Bad germs can enter into your body 이런 식으로 되겠죠. 아닙니다, 여러분. Enter는 삼형식 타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치사가 따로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 enter 한 다음에 바로 그 목적지가 나오는 거예요. The, the bad germs can enter your body through your skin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뭐뭐를 통해서입니다. Skin, mouth, nose and eyes 이랬어요. 그래서 명사가 여러 개 나열될 때는 중간중간에 컴마를 붙이시고 마지막에만 and 붙이시는 거예요. and 뒤에는 컴마 붙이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what happens? 뭐가 일어나요? When they invade? 그들이 침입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라는 거죠. 음, 나를 더 복제해. Make copies of me now. 이랬어요. 이거 명령문이죠, 여러분. The germs multiply in the body. 몸 안에서 증식한다. The body라고 한 거는 그 몸이 아니라요. 그냥 사람의 몸 그냥 전체, 그냥 집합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the라고 한 겁니다. 네. 근데 이 집합적인 거는요, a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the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무관사이면 안 되겠죠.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Your body becomes a war zone. You start to feel tired and weak. 이랬어요. 네, 여러분 이제 start는 어때요? 여러분 이거 시작하다 begin 하고 start는요. 뒤에 목적어의 형태가 ing가 나오든 to가 나오든지 상관없어요. 그래서 학교 쌤께서 이거 바꾸실 수 있어요. You start feeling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You start feeling tired and weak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쌤께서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tired를 tiring으로 바꾸실 수 있겠죠. 근데 tiring은 남을 피곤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네가 피곤한 거잖아. 그러니까 tired가 맞지, 그치? 이런 거 헷갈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침입자가 있다. 빨리 와. We have an invader. 야, an 기억해야 돼요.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발음될 때는 a가 아니라 an이죠. Come quickly. 빨리 오세요. 했어요. Luckily, 다행히도 your body, 자, 삼 인칭 단수 has, 아, 이거 기억해 주세요. An army of defense. 아, 방어군이 있습니다. The T cells sound the alarm. 경보를 울린다. 여기서 sound가 명사가 아니라 경보를 울리다 타동사로 쓰였네요, 여러분. 자, 그랬어요. 아, it's my job to defend the body 이렇게 나왔는데, 어, 또 이거 뭐야? 너무 굉장히 익숙하잖아. it은 뭐예요? it 가주어예요. 어, 진주어 뭐예요? to부터 끝까지예요. 이거를 해석을 하는데 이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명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죠. 그래서 너의 몸을 지키는 것 해서 이렇게 해석 나는 거예요. 너의 몸을 지키는 것은 아, 아 몸을 그 몸을 지키는 것은 나의 직업이야. 나의 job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B셀들이 도착을 합니다. 현재 동사예요. 이거 과학적인 거기 때문에 현재 동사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to fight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with antibodies 항체를 가지고 이제 온다라는 거죠. That was a nice meal. 어, 지시 대명사 그것이에요. 어, 그거는 정말 근사한 식사였어. meal 셀 수 있어요. 어, 들어가는 거 기억하세요, 여러분. Are there any more germs to eat? 먹을 점 이렇게 아, 리을로 해석되면 to부정사의 형사적인 용법이죠, 여러분. 어, 조금 더 먹을 게 있나? The macrophage cells show up and eat the germs 했어요. 그러면 show up 나타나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어, show off 하게 되면은 뭐 과시하다, 자랑하다. 근데 show up 하게 되면 나타나다, appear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together this army is called the white blood cells 이랬어요. 그러면은 주어 있고 이거 be 플러스 피피 형태 뭐예요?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 형태죠, 여러분. Is calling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바꾸실 수도 있겠네요. 피피 형태가 돼야 됩니다. 불려짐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저 뭐라고 불리냐? 아, 백혈구들이라고 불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if절 나왔죠. 조건절에서는요. 어, 미래 시제 will을 쓰지 않아요. 현재 시제 쓰셔야 됩니다. If all goes well. 여기서 all이 어, 모든 것. 뭐 물론 뒤에 복수명사가 오면은 복수 형태가 되지, 되겠지만은 여기서는 셀 수 없는 어떠한 그런 상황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goes 하고 이거 지금 삼 인칭 단수로 취급한 거예요. If all goes well. 여러분 good, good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동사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부사 형태의 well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If all goes well, they win the fight 했어. 어, 그쵸? 그러면은 they가 누구냐? 그리고 white blood cell이잖아. 그치? 그래서 복수 대명사는 복수 명사만 가리킬 수 있어요. In a few days. 여러분 이런 거 막 없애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사소해 보이지만 이거 없잖아요. 그러면은 부정적인 의미가 돼요, 여러분. 그래서 며칠 이렇게 어, 한 세 개, 네 개 정도의 긍정적인 의미가 되려면 a가 꼭 있어야 돼요. 어, 그쵸? 그리고 in a few days you start to feel better. Start나 begin 뭐라 그랬어요? 뒤에 to가 나와도 되고 ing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Start feeling bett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ody remembers the invader. 어, 주어. 그리고 삼 인칭 동사니까 s 붙죠. So it cannot make, 어, cannot 이렇게 붙이세요, 여러분. Cannot, 이거 cannot을 띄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cannot 이렇게 붙이시고요. Make copies of itself again 이랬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언가를 할 때 요거 재귀대명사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그냥 it이 들어간다 그럼 틀린 거예요. 남에 대해서 하게 되면 it을 해도 돼. 근데 지가 지 자신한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itself를 아, 이거를 선택을 해서 이제 포함을 해주셔야 된다. 이거죠, 여러분. 좋아요. Next year. 이거 내년이에요. 이거 부사적으로 쓴 거예요. I'll send uh, in my cousin. 이제 파견할 거다. Send in이야. 들여보내다라는 뜻이야. He will see you then. Then은 그때야. 여러분 스펠링 틀리면 안 돼. T H A N은 뭐뭐 보다라는 뜻이지. 근데 이게 아니라 T H E N이에요. 그때가 되면 이런 뜻이야. Uh, for another fight. 또 다른 fight를 하게 될 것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얼마나 많은 싸움이 추가될지는 몰, 몰라요. 그쵸? 아, 만약에 싸움이 추가가 될 게 딱 한 개만 추가되는 게 이미 확정이 돼 있어. 그럼 the other겠죠. 근데 뭔가 앞으로도 추가가 되고 또 추가가 될 그런 가능성이 있어. 그럼 한 개씩 추가가 될 때는 another예요. Another fight 이랬어요. But the germs are smart too. 얘네도 똑똑해요. 그쵸? 아, they can change form and trick the body. 이거 복수니까. 아, 그리고 이거 조동사 뒤에 있으니까 원형 쓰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도 원래 can이 있었어요. can이 있는데 중복되니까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너를 트릭을 할 수가 있다. 속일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쵸? 어, 그리고 조금 더 있네요. 어, what can I do now? 어, 나 이제 뭐 하면은 좋지? There are several ways to protect yourself from germs 이랬어요. 뭐뭐 하, 이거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네요. Oh no, I can't hold on. 아, 이거 붙잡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wash your hands. 아, 이거 명령문이죠. 동사 이렇게 딱 들어가네요. 앞에 뭐가 생략됐어요? you가 생략됐어요. You wash your hands with soap. soap는 물질이기 때문에 뭐 a가 들어가지 않겠죠. 그냥 이제 soap 그냥 아, 관사 없이 쓰는 거예요. And warm water. 이 water도 마찬가지예요. 물질이기 때문에 관사 없이 이렇게 씁니다. A balanced diet will keep your body strong and healthy. 아, 여기 보시면은 요거 아, keep잖아요. Balanced diet 주어, will keep 동사, 그리고 your body 목적어, strong and healthy 목적격 보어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body를 보충 설명해주고 이 몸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Strong and healthy, strongly, healthily 뭐 이렇게 부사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준비가 되었다. I'm ready to fight uh, any germs 이랬어요. 이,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이건 to부정사의 어떤 용법일까요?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어, 거기 때문에 이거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이 되죠. 나는 germs를 싸우, germs와 싸우기에 준비가 완료가, 어, 완벽하게 됐다. 라죠, 여러분. Bring it on. 어, 시작하자. 이런 거죠, 여러분. 덤벼봐라. 이런 거죠. 계속 나오네요. It 가주어, 그리고 to부정사, 진주어. 이걸 해석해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get plenty of sleep. 이거 많음이라는 명사예요, 여러분. Plenty, get plenty of sleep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뭐라고? It's game over for my cousins too. Game over가 됐대요. We give up. 우리 포기합니다. 현재 동사죠. We can't make you sick. 아, make 나오고 이거 그 오형식 동사 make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형용사 나왔죠. Finally get the necessary shot. Shot 주사예요. 주사들을 맞아라. 예방접종을 맞아라. They, they 뭐예요? shots를 가리키는 거죠. The best defense against germs. 대항해서 가장 최고의 방어 방법이다 라는 거예요. If you follow these steps, 여러분 if 조건절에 아, 미래 안 나옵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막 선생님 쓸 수도 있어요. If you will follow these steps, you will not be a victim of bad germs. 어, 여기도 will이 나왔으니까 부사절에도 will이 나와야 되겠지. 시제를 일치시켜야 되겠지. 아니에요, 여러분. 어, 이렇게 여러분 if나 아니면 when 조건이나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아무리 미래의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will을 쓰지 않고 현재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여기 이 부사절을 말을 하는 거예요. if절 여기에는 쓰지 않습니다. If you follow these steps. 그리고 컴마 찍고 여기 if가 아닌 요 주절 부분에는 당연히 will 써도 돼요. 쓰셔야죠. You will not be a victim of bad germs. 그쵸? 요렇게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